프로야구 역사상 가장 뜨거운 단어, 엘·롯·기 동반 가을야구. 팬들은 올해 초반 드디어 그 꿈이 현실이 되는 줄 알았다. 엘지는 질주했고 기아와 롯데도 기세를 올렸다. 세 팀이 함께 포스트 시즌 무대에 오를 날이 온다는 환호가 터져 나왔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자 희망은 균열을 일으켰고 지금 이 순간 팬들 앞에 남은 건 눈물과 분노, 그리고 끝내 포기하지 못하는 집념뿐이다. 과연 엘롯기의 가을은 신화가 될까? 또 하나의 좌절로 끝날까? 엘롯기 동반 가을야구는 환상일 뿐인가? 프로야구 팬들이 올 시즌 초반에 던졌던 이 질문은 이제 가슴 아픈 현실로 되돌아오고 있다. 엘지는 정규 시즌 우승을 향해 질주 중이지만 롯데와 기아는 점점 더 불확실한 길 위에서 휘청거리고 있다. 올여름만 해도 세 팀이 동시에 가을야구에 간다는 희망 섞인 전망이 팬들 사이에서 나왔지만 지금은 환상이라는 단어가 더 어울리는 상황이다. 엘롯기라는 이름은 애초부터 달콤한 수식어가 아니었다. 이천 년대 초반 이 세 팀은 여덟 개 구단 체제에서 나란히 하위권에 머물렀다. 성적 부진의 감독 교체가 빈번했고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았다. 명장의 무덤이라는 비아냥은 당시 이 세 팀을 둘러싼 분위기를 그대로 보여주었다. 그럼에도 팬들의 열정은 가장 뜨거웠고 그 결의 속에서 엘롯기라는 조롱 섞인 별칭이 생겨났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엘롯기의 운명은 뒤바뀔 듯 보였다. 엘지가 일찌감치 선두 자리를 굳히자 팬들은 이번엔 세 팀이 함께 간다며 희망을 키웠다. 실제로 시즌 초중반까진 기아가 상위권에 머물렀고 롯데도 준수한 흐름을 보였다. 그러나 불안은 곧 현실이 됐다. 기아는 마운드 붕괴와 연패에 시달리며 추락했고 롯데는 믿을 수 없는 실책과 불펜 난조 속에서 역사적 도전을 향해 가고 있다. 특히 롯데의 상황은 드라마틱하다. 케이비오 리그 역사상 십일 연패 이상을 기록한 팀이 포스트 시즌에 진출한 적은 단 한 번도 없다. 하지만 롯데는 십이 연패라는 치욕의 기록을 쓰고도 여전히 가을야구 희망을 이어가고 있다. 팬들은 역사에 도전한다며 여전히 포기를 모른다. 그러나 사월 이후 최저 순위까지 내려앉은 현실은 냉혹하다. 기아의 추락은 더욱 뼈아프다. 통합 우승 다음 시즌 최저 순위는 팔 위. 현재 기아가 그 팔 위에 있다. 만약 더 내려가 구 위로 마감한다면 케이비오 역사상 최악의 추락으로 기록된다.
마운드 붕괴, 불펜 불안, 내일과 오늘을 사 일 간격으로 혹사시키는 극약 처방까지. 팬들은 끝까지 해볼 만하다는 희망과 역사가 우리를 비웃는다는 절망 사이에서 갈팡질팡한다. 반대로 엘지는 압도적이다. 칠월 이십이일 광주에서 터진 박해민의 극적인 홈런은 시즌의 전환점이었다. 그날 이후 엘지는 미친 듯한 상승세를 탔고 불펜 에이스 유영찬은 무실점 릴레이를 이어가고 있다. 전문가들은 이 장면을 두고 엘지의 운명이 바뀐 날이라 분석한다. 같은 경기에서 무너진 기아 마무리 정해영은 이후 난조에 시달리며 극명한 대비를 보여줬다. 단 한 경기, 단 한 순간이 두 팀의 시즌을 갈라놓은 것이다. 야구평론가 김재국은 이렇게 말한다. 엘롯기 동반 가을야구는 팬들의 꿈 같은 판타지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세 팀이 동시에 가을야구에 오른 적은 역사상 단 한 번도 없었으니까요. 엘지는 충분히 할 수 있지만 롯데와 기아는 너무 많은 약점을 드러냈습니다. 그러나 야구는 끝까지 모르는 스포츠입니다. 남은 경기에 따라 기적은 여전히 가능하죠. 팬들의 목소리는 뜨겁다. 한 롯데 팬은 에스엔에스에 이렇게 적었다. 십이 연패 했어도 포기 못합니다. 만약 롯데가 가을 야구를 간다면 그 자체로 케이비오 역사를 새로 쓰는 거니까요. 기아 팬의 반응은 씁쓸하다. 우승팀이 이렇게 추락하다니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끝까지 응원합니다. 하지만 올해는 역사적 부끄러움을 기록할 것 같아 두렵습니다. 엘지 팬들은 희망으로 가득하다. 올해는 다릅니다. 정규 시즌 우승, 그리고 한국 시리즈 우승까지 갈 겁니다. 더 이상 엘롯기라는 조롱은 필요 없어요. 엘지는 이제 명실상부한 강팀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끝이 아니다. 내년 드래프트 이야기가 이미 팬들 사이에 오르내린다. 현재 고등학교 이 학년 투수 자원들이 역대급이라는 평가를 받는다. 지금은 고통스럽지만 내년에는 보상으로 돌아올 수도 있다는 말이 구단 관계자와 팬들 사이를 오간다. 일부 팬들은 차라리 순위가 낮아져 더 좋은 신인을 뽑자는 극단적 의견까지 내놓는다. 결국 엘롯기 동반 가을야구라는 꿈은 아직 살아있다. 그러나 그 가능성은 갈수록 희박해지고 있다. 남은 경기를 어떻게 치르느냐, 그리고 팬들의 신뢰를 어떻게 지켜내느냐가 관건이다. 만약 세 팀이 나란히 포스트 시즌에 오른다면 케이비오 역사상 전무후무한 사건이 될 것이다. 그러나 그 길은 여전히 가시밭길이다. 마지막으로 한 팬의 말이 가슴을 울린다. 제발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는 끝까지 믿습니다. 올해 안 되면 내년, 내년 안 되면 그 다음 해. 언젠가는 반드시 엘롯기 세 팀이 함께 가을 야구에 갈 날이 올 겁니다. 올 시즌 엘롯기의 운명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엘지는 정규 시즌 우승을 눈앞에 두고 있고 롯데와 기아는 역사에 남을 도전을 이어가고 있다. 비록 동반 가을야구의 꿈은 희박해졌지만 팬들의 열정과 기대는 여전히 살아있다. 기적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자의 것이다라는 말처럼 남은 경기에서 어떤 드라마가 펼쳐질지는 아무도 모른다. 언젠가 반드시 찾아올 엘롯기의 가을, 그날을 기다리며 팬들의 응원은 오늘도 멈추지 않는다.